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말씀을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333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요. 3분 동안 숨을 쉬지 않게 되면 사람은 위험해지고요. 3일 동안 물을 마시지 않게 되면 위태로워집니다. 그리고 30일 동안 음식을 먹지 않게 되면 생명이 위험하게 되죠. 40일 금식하는 목사님들 보면 물은 마시잖아요. 물 속에도 에너지가 들어있거든요. 물도 먹지 않고 일절 복기를 끊게 되면 목숨이 위태로워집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세 가지 눈, 세 개의 눈, 그리고 세 가지의 지혜, 또 하나는 세 가지 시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해하지 못하신다면 지난 시간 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영원한 세계에서는요, 사실 시간이 필요 없어요. 영원한 세계에 대해서 사후세계에 대한 것을 이해하려면은 그 시간이 없는 이 땅에서 가지고 있는 24시간의 개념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 사후세계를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목숨이 끊어지고 죽음이라는 사선을 넘어가게 되면은 그 영혼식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영혼식에 대해서 모르게 되면은 천국도 지옥도 영생도 구원도 거듭남도 풀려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요즘 오늘날 많은 목회자들이 오류를 하고 있고요. 다 그러는 것은 아니지만은 자, 앞으로 SOTV 기독교 방송을 S라고 할게요. S라고 들어봤습니다만 참 좋은 말도 있지만 무서운 말들이 너무나 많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정말 이 진리를 모르면 다 따라가게 생겨서 큰일 났습니다. 우리 한국 기독교를 하나님 엄청 사랑하는데 정말 한국 기독교의 정말 목회자들을 사랑하고 성도님들을 사랑해서 제가 오늘 또 말씀을 전합니다. 이 메시지를 계속 듣다 보면 여러분들도 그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분명히 생길 것을 확신하면서 말씀을 전합니다. 사단의 음모를, 무서운 음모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 사단은 말씀을 애호가죠. 우선적으로. 그리고 말씀을 바꿔버려요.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그러니까 바꿔진 말씀을 받아들이게 되면 나도 모르게 뭐 사단을 따라가는 사단의 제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가령 한 가지 말씀드릴까요? 창세기 아담에게 하나님께서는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고 그랬죠. 근데 먹어도 죽지 아니한다로 말씀을 바꿔놓은 놈이 누구냐니까 사단이에요. 마귀예요. 그게요, 계시록가 쭉 내려옵니다. 그걸 다음에 제가 분명하게 나열을 해드려요. 어떻게 바뀌었는가에 대해서 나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그 율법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해 드릴게요. 다음에 이야기해 드리려고 하는데, 이거 사단의 음모를 밝히기 위해서는 율법에서 언급하지 않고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잠깐 언급해 드리려고 합니다. 신약에 자, 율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오는데요. 사람이 율법 아래에 있게 되면 저주받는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갈라디아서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예, 한번 읽어보세요. 무릎.
<laughs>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예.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를 받는다 했어요. 율법 행위에 속하려면 항상 율법대로 행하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다는 거예요. 율법 행위가 뭐죠? 인간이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는 거예요. 율법 행위가 뭐죠? 아담이 범죄하고 나서 부끄러우니까 무화과 나무를 따로 다니는 수고를 하는 것이 율법 행위예요. 오늘날도 율법 행위로 자꾸만 하나님 나가려고 그러는데 율법 행위로 나가면 안 돼요. 은혜로, 믿음으로 나가는 것이지 율법 행위로 나가면 안 됩니다. 이것을 지금은 잘 모르실 거예요. 그걸 앞으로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로마서 3장 20절, 이번엔 로마 3장 20절 맞아요. 예, 아까 갈라디아 3장 10절이고요. 로마 3장 20절을 보면 율법은 뭐냐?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신 거예요. 신약에서는요. 율법 지킬 수 없어요. 율법 지켜서 구원받을 것 같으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필요 없죠. 한번 읽어보세요. 3장 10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없나니? 그렇습니다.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율법은요. 구약의 모든 율법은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가리키는 것에 대한 목적이 있는 거예요. 구약의 율법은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쫙 보여주고 있는 것이 구약의 율법이죠. 그러니까 시편 1편 1장에 보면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뭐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많이 맺고 이런 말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말하는 율법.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사야 8장 20절 항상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율법 너희들 네 증거의 말씀과 율법의 말씀을 쫓을지니 저들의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아침별을 보지 못한다. 이런 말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왜 구약의 율법은 상고를 해야 합니까? 왜 주야로 묵상을 해야 합니까? 그런데 신약에서는 율법 행위에 속하면 저주받는다고 하지요? 좀 뭔가 좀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고 구약의 율법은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오신 메시아를 보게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율법 제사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보게 했고요. 율법 제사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보게 했고, 양 잡고 비둘기 잡고 송아지 잡는 피해 제사를 통해서도 그리스도를 보게 했고, 법궤를 통해서도 그리스도를 보게 했고요. 그리고 방도와 방주를 통해서도 구원의 방주 대신 그리스도께 들어오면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을 알려주죠. 그리스도를 보여줬고요. 마라에 물 썼죠. 나무까지 던지니까 달았죠. 그것도 그리스도를 보게 했고요. 어쨌든 구약의 광야길을 걸으면서 만나 먹은 것도 그리스도, 생명떡이신 그리스도를 가르쳐 준 거고요. 반석 치니까 물 나왔잖아요. 그 반석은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이 고린도전서 10장 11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스도를 보게 했고요. 아무튼 구약에는 그리스도를 보게 하게 하는데 목적이 있어요. 근데 신약에는 뭡니까? 신약에는 그리스도를 보게 한다기보다는 손들게 하게 하는데 목적이 있는 겁니다. 너 율법 이런 이런 거 지킬 수 있겠어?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으면 간음하는 간음죄인데 여자를 보고 음욕 품지 않을 수 있겠어? 탐심 우상숭배인데 우상숭배 안 할 자신 있겠어? 형제를 미워하면 살인죄인데 살인죄에 범죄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 그리고 마음에서 시기, 질투, 미움, 살인, 간음, 음란, 도둑질, 거짓 증거, 훼방, 광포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인간의 마음속에서 선이 나올 수가 있겠어? 의가 나올 수가 있겠어? 그러니까 거룩한 율법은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데 그 율법을 네가 지킬 수 있겠어? <clears throat> 그래서 결과적으로 손을 들게 해서 그리스도 앞에 나와 그리스도를 믿게 하게 하는데 율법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율법을 몽학선생이라고 그러는 것입니다. 다음에 정확하게 이야기해야 하고요. 그래서 율법이나 구약 시편의 글이나 선지자의 글이 다 누구를 가리켰냐면 오실 메시아를 가르쳐주고 있는 거였어요. 자, 누가복음 24장 볼까요? 24장 44절. 누가복음 24장 44절. 자, 찾으셨으면 한번 24장 44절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자, 곧 모세 율법과 그리고 선지자의 글과 그리고 또 시편에 나를, 예수님 직접 하신 말씀이요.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시편의 모든 글들이 사실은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지리라 하시고, 결과적으로 이루어졌잖아요. 예수님 오시면 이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시편의 글과 선지자의 글과 대선지 소선지 글과 모세의 글들이 다 그리스도를 가리켰어요. 그리스도를 가리켰습니다. 자, 우리가 요한복음 5장 39절 한번 보실래요? 영생은 5장 39절에 뭐라고 하죠? 아, 성경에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내게 대하여 증거하였느니라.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 요한복음 5장 39절은요. 예수님 당시에는 신약 성경이 기록이 안 될 때입니다. 기록이 안 된 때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한테 하는 말입니다. 유대인들 성경 가지고 있잖아요. 성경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한테 하는 말이 너희가 그 성경 가지고 있는 율법 성경, 그 모세 오경 가지고 있지 않냐. 성경에서 영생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지금까지 봤거니와 상고했거니와 성경이 내게 대해서 증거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성경에서 영생이 있는 것이죠. 영생의 주인공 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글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쳤는데 영생의 주인공 되신 영생을 주실 수 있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했지 않았느냐. 그 성경이 내게 대해서 증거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했고 믿지 못했어요. 왜 그러냐면 틀어진 말씀, 바꿔진 말씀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마귀의 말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수님의 말을, 하나님의 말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그들은 마귀가 바꿔놓은 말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날 정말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는 것처럼 또 떠들어대고요. 용처럼 말합니다. 말 잘해요. 그런데 정말 성경 모르는 사람들은 다 넘어갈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S방송 봤어요. 무서운 음모가 도사리고 있는데 제가 밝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살려야 되겠어요. 우리 한국교회 살려야 되겠기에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제 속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 의지하고 제가 외칩니다. 외칩니다. 자, 그래서 말씀을 갖는다고 하는 것, 참 복음의 말씀을 갖는다고 하는 것, 예수님의 말씀을 갖는다는 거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더라고요. 예수님 말씀을 증거한 것 같은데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예수는 예수예요. 근데 다른 예수예요. 복음은 복음인데 다른 복음이더라고요. 영은 영인데 다른 영이에요. 피는 피인데 다른 피예요. 다른 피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천국은 천국인데 다른 천국이고 지옥은 지옥인데 다른 지옥. 불 꺼진 지옥을 전하고 있고 없어진 지옥을 끝나고 다 지옥불이 타고 나면은 지옥불은 꺼진다. 결론적으로 그거예요. 지옥은 있긴 있는데 결론적으로 다 태우고 태우고 나면 꺼진다. 그겁니다. 그 사람들은 아마 천국도 안 믿을걸요. 아마 그들이 여호와증인들 아니에요 혹시? 여호와증인의 그 처녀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예, 무서워요. 무서워. 속지 마세요. 그래서 유태인들이 요한복음 8장 보면은 말씀을 안 가졌어요. 자, 8장 한번 봅시다. 8장. 8장 37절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네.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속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예. <laughs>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내 말이 있을 것이 없으므로 내 말이 너희에게 없으므로 너희가 나를 죽이려는도다. 말씀 많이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예수님 말씀이 없으면 있으면 죽이는 거죠. 라스트로 한 구절 찾아가실게요. 자, 고린도 후서 11장 지난번에 읽다 말았어요. 뭐 읽다 말았는데 뭐 아무튼 계속 듣다 보면 다 답이 나오니까 짝을 맞춰서 해석해 드릴 테니까요. 쭉 한번 읽어보세요. 고린도 11장 4절입니다. 만일누가
만일 누가 가서 우리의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예수는 예수인데 다른 예수예요. 그리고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영은 영인데 다른 영입니다. 그리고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데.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는 너희가 잘 또 용납하는데 참복음을 주는 데는 참복음에 대해서 인색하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불타는 심정으로 왜 말씀을 전하는 줄 아세요? 제가 S 그 방송을 보고 그 방송 설교를 보고 와, 이거 기독교 큰일 났구나. 지옥불이 꺼지는 곳으로 가는구나. 여러분, 지옥불 안 꺼져요. 예, 안 꺼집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모르니까 그래요. 하나님의 속성 속에는 영원성과 전능성과 전지성과 무소불능성, 현재성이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속성대로 인간이 창조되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이 창조됐단 말이에요. 천사도 영혼 뭉토로 안 죽어요. 천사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어요. 뭐가? 육체가 하나님 형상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형상이에요. 자, 하나님 형상이라는 뭔 말이죠? 영이 말씀을 하겠죠? 그래서 인간의 언어가 있는 거예요. 언어가 있는 인간은 영혼이 안 죽습니다. 근데 마귀가 바꿔놓기를, 자, 선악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그랬죠? 하나님 말씀이에요. 근데 마귀는 죽지 아니한다 했다 이거예요. 죽는데 안 죽는다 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영원 불멸설이라 이거예요. 영원 불멸설은 이교도에서 나왔다 이거예요. 플라톤에서 나왔다 이거예요. 소크라테스 플라톤 나왔다 이거예요. 그것을 누구죠? 터툴리안이 받아들였고, 터툴리안이 어거스틴이 받아들였고, 어거스틴으로 하여금 다시 또 칼뱅이 받아들여서 기도에 퍼뜨렸다. 이런 말을 하는데요. 그게 원래 철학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나온 겁니다. 말씀 속에서 나왔어요. 여러분, 가장 밑바닥 학문이 뭐예요? 과학이에요. 그 다음에 과학 다음에 수학이에요. 수학 다음에 철학이고요. 철학 다음에 신학입니다. 신학이 7수예요. 철학이 6수고요. 수학이 5수입니다. 인간이 숫자 계산하잖아요. 4수는 세상수예요. 말씀으로 무장하셔서 여러분 주 앞에 큰 일 하시다가 주 앞에 서게 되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